첫판 핑 누가 찍을래?
내가 찍어. 당연한 거 아니? 이거 딱 어디냐? 딱 봐봐. 딱 봐봐, 어디야?
급발진, 급발진 보소.
어?
어? <laughs> 아니야. 누가 내 머리 위에서 놀래?
나이스. 야, 나이스.
어!
아, 걸렸네.
어.
막 14 연사 가나요? 막 14 연사 가나요? 샷발 삼 해야겠다.
아, 이게 격발!
아이씨. 그 집이야?
어. 기절.
나이스. 야, 우리 능선에도 있다. 나 능선 볼게.
하나 우리 옆집이었거든? 야, 붙었다!
가.
끝.
나이스. 야, 여기 능선 봐야 돼, 이제.
아, 저기 벙커.
아, 확인.
야, 우리 이리 가야겠다. 104. 자기장 튀었어. 스크스 기절.
올라갈게.
다 끝.
야, 나이스. 잘해.
살짝 더 와야 될걸? 하나 기절. 끝.
나이스. 아, 너무 심각하는데? 나이스. 라스트.
둘 아니야?
아, 둘. 내 뻥 안에 다시 들어간다. 저번에 딴 데로 나올 수 있어. Nice, last. Last 어디냐? 사운드.
이거 자기장 맞는데? 아니네. 일부러 운동하고.
나이스!